꽈추형 이십오 세 남성입니다. 자, 자위하다가 정액을 사정하는 순간 살짝 아프더니 정액에 코딱지처럼 응고된 정액이 조금 있었습니다. 이 꽈추에 문제가 있는 건가요? 참고로 자위를 하루에 두세 번 하는데 이거랑 관련이 있나요? 자위 횟수랑 관계되는 건 아니고 뭐 정액에 뭐가 색깔이 이상해요, 뭐가 이상해요. 물론 병이 생길 수 있지만 이십오 세 그 정액에 문제 생겨가지고 뭐 암이라든가 염증이 심하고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제가 늘 말해요. 휴지 한번 나온 정액 쳐다보지 말고 냄새 맡지 마요. 그냥. 그거 괜히 보면 어? 끈적한 부분이 좀 더 있고 오늘 좀 붉어요. 색깔이 약간 누리끼리한 게 좀 더 있는 느낌이에요. 대부분 다 정상이거든. 만약 피가 팔팔 나왔으면 정액을 딱 받았을 때 휴지 색깔이 어떻게 되겠어요? 빨갛고 묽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경우라든가 사정을 하는데 아파 죽을 정도의 힘들 정도의 사정을 할 때 통증이 있다든가 그 정도 아니면 이미 내다버린 정액을 쳐다보지 마세요.